안녕하십니까. 용인대최강태권도 관장 김성훈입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러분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도구를 이용해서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거는 수건입니다. 수건. 집에서 수건은 누구나 사용하는 도구인데 이 수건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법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건은 수건이 없다 그러면 저희 태권도장에서 아이들 수업할 때는 지금 차고 있는 이런 띠라든지 아니면은 좀 더 좋은 고무 밴드 이런 것들 이용하면 좋긴 하지만 그냥 편하게 그냥 수건 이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럼 동작 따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목 운동부터 진행을 할 텐데, 자, 동작은 우선은 허리를 핀 상태에서 자신의 뒤통수 있는 이 부분에다가, 그리고 허리는 중요한 거는 쭉 핀 상태에서 밑으로 턱만 당길 수 있도록 지긋하게 눌러줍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모든 동작은 바로 동작에 힘을 한 번에 주지 말고 최대한 천천히 일어나세요. 자, 이 상태로 일어났다고 하면은 양팔에 힘을 주고 머리 전체를 뒤쪽으로 힘을 잔뜩 주세요. 자, 이 상태로 버티기, 뒤로 미는 거예요, 머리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힘 빼고, 자, 요거를 자신의 귀 밑에, 자, 목의 상단부 부분에 걸쳐주시고, 이번에는 턱을 위로 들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위쪽을 향해서, 자, 가볍게 당겨줍니다. 그러니까 머리, 목을 밑에서 이렇게 받쳐 올리는 느낌으로, 자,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바로. 자, 이런 목 스트레칭은 일상생활 중에서도 중간중간 하면 좋은 게, 사람들이 이제 그냥 계속 책상에 앉아 있다 보면은 거북목처럼 목이 이렇게 튀어나오거나 아니면 일자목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런 가벼운 스트레칭을 통해서 이러한 것들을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렇게 팔 앞으로 쭉 펴주시고, 자, 한쪽 방향으로 당겨주기. 당겨줄 때 나는 스트레칭이 좀 안 되는 것 같다 그러면은 이거를 끝부분을 잡지 마시고 좀 더 짧게 잡아주시면은 효과가 더 큽니다. 자, 동일선상에 잡으시고 한쪽 방향 편하신 쪽부터, 자, 쭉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 중요한 거는 지금 멀리 있는 이 손이 이쪽으로 당겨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지금 여기 있는 근육이 자극이 됩니다. 반대쪽 스트레칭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약간 위쪽 대각선 쪽으로 쭉 위로 당겨줍니다. 위쪽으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얘는 고정, 버티는 역할을 하는 거고 얘가 쭉 펴서 당겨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쪽도 동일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위로 잡으시고, 자, 이번에는 옆쪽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바로. 자, 이번에는 뒤로 잡으실 거예요. 뒤로. 뒤로 잡아주시는데 이건 위아래 두 개 나눠서 운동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위에 있는 쪽으로 힘을 당겨줘서 이 뒤에 있는 이쪽이 빨리 올라갈 수 있게. 자, 준비. 이거 잡으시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엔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먼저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바로. 자, 지금과 같은 자세는 이런 식으로 잡아주는 동작도 함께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보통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깨에 근육이 많이 뭉치고 해서 잡는 동작이 잘 안 되실 거예요. 그리고 양쪽 다 해보면 어떤 쪽은 잘 되고 어떤 방향은 잘 안 되는 쪽이 있는데, 안 되는 방향을 좀 더 연습해서 두 개의 균형을 맞춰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다음 동작.
자, 이렇게 팔을 앞으로 그대로 필 수 있도록 합니다. 다리는 평상시보다 좀 더 넓게, 어깨 2배 넓이 정도로. 그래서 한쪽 방향부터 트는데 멀리 있는 손이 당겨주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팔꿈치는 구부리지 말고 가급적 펴서, 자, 트위스트를 진행합니다. 그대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와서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는 가만히 있고 상체만 트위스트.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바로. 자, 그대로 만세. 만세한 상태로 똑같이 당겨주는 방향에 제가 옆구리 운동을 할 건데 이 상박이 자신의 귀에 붙어야 되겠죠. 그런 느낌으로 멀리 있는 손이 당겨서 팔꿈치는 구부리지 말고 옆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왔다가 천천히 반대쪽 동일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자, 운동 효과를 더 주시고 싶으면은 이 간격을 좁히시고, 그 다음에 좀 더 내려가고 싶다 하시면은 다리를 좀 더 넓게 한 번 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 조절하시고 동일하게 앞으로. 자, 앞으로 똑같이 몸 핀 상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자, 지금 이런 동작들을 진행하시다 보면은 이 수건을 잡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팔의 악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하다 보면은 여기가 굉장히 아프거든요. 그래서 힘을 너무 줘서 잡지 마시고 놓치지 않을 정도로만 잡는 게 중요합니다. 그 자세를 유지하다 보면은 어깨라든지 목에 근육이 굉장히 많이 뭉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어깨라든지 목은 가볍게 이렇게 풀어주면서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동작들은 스트레칭만 하는 것 같지만 굉장히 많은 근력 운동이 되기 때문에 동작들 자세히 따라 하시다 보면 아마 근육적으로 자극이 많이 가실 거예요. 자, 지금 동작은 좀 더 근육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일하게 쭉 펴서 자세 잡으시고, 중요한 거는 목이 이런 식으로 구부러지시면 절대 안 돼요. 목 딱 핀 상태로 손은 최대한 뒤쪽 자, 이게 역기라고 생각하시고 등 뒤쪽에다 이렇게 따라서 내려가실 거예요. 그래서 어깨선상까지만, 여기까지만. 자, 요 동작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마에 뒤쪽, 여기까지, 뒤통수까지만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게. 중요한 건 억지로 내리시려고 턱을 당기시면은 절대 안 돼요. 그러면 여기에 근육이 뭉칠 수가 있으니까요. 자, 준비 10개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어나서 하나, 어깨선까지 내려갔으면은 한번 쥐어짜듯이 멈췄다가 바로, 자, 둘, 가슴은 자연스럽게 앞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바로. 자, 목에 강한 힘을 주시는 분들은 여기가 아마 뭉칠 거예요. 그리고 특히나 유연성이 많이 부족한 분들은 힘을 억지로 당기기 때문에 더욱더 많이 뭉칠 수가 있으니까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까지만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지금 동일하게 이렇게 자세를 잡으시고 이 상태로 이제 고개를 뒤로 넘길게요. 가슴을 쭉 펴주시면서 고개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바로. 자, 이번에는 수건을 자신의 허리에 감듯이, 자, 이렇게 옆으로 잡을게요. 자, 넘어갈 때 이번에는 아까 목을 받쳐주듯이 허리를 수건으로 받쳐주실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상체랑 턱은 최대한 뒤쪽으로, 다리는 조금 넓게 잡으셔야지 중심을 잡을 수 있습니다. 뒤로. 자, 하나, 오, 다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자, 말하기가 너무 힘드네요. 자, 이런 식으로 호흡을 하면서, 저는 지금 구령을 넣으면서 하다 보니까 호흡 조절이 잘 안 되는데, 여러분들은 호흡에 집중해서 하세요. 제가 이제 박자를 맞춰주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숫자를 얘기를 하는데, 혼자 하시는 분들은 호흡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호흡에. 그리고 가급적이면 복식 호흡으로. 그리고 호흡은 최대한 차분하게. 어느 순간 넘어가다 보면은 호흡이 안 되는 시점이 있습니다. 너무 과도하게 했을 때. 그런 동작들은 몸에 좋지 않기 때문에 호흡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범위까지만.
내가 순간적으로 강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숨을 참고 아주 짧게, 짧은 순간에 멈췄다가 올라와야지 그 상태가 지속이 된다 그러면은 오히려 더욱 악영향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뇌에 산소 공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순간적으로만 멈췄다가 숨을 참고 돌아와야지 그걸 지속적으로 하면 절대 좋은 운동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제는 앉아서 좀 진행을 할게요. 자, 앉아서 허리를 좀 펴시고, 자, 앞으로 숙여주는 동작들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머리가 많이 내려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 허벅지 이 부분과 그 다음에 배꼽에 하복부요, 배 전체가 마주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까 요 부분과 요 부분이 만나듯이 숙여서 스트레칭을 해야지, 보면은 이거를 갖다가 억지로 이렇게 내려서 무릎 방향으로 향하는 거는 오히려 더욱 안 좋은 자세입니다. 자, 양발을 이렇게 걸을게요. 걸어서 제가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허리를 핀 상태, 허리를 최대한 핍니다. 자, 이 상태 버티기, 허리 피기. 허리를 필 때는 등이 들어가게 이렇게 구부정하게 있으면 절대 안 되고 허리 피듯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라 그랬죠? 숙여야 되는데 이 배꼽, 배 전체가 허벅지에 붙는 느낌으로. 자, 당길 때 어떻게 당기냐? 줄을 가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구부려서, 팔꿈치를 구부려서, 팔꿈치를 구부리듯이. 자, 이 상태로 배와 허벅지가 만나는 느낌으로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유연하신 분들은 더욱 붙겠죠. 더욱 붙을 때는 팔꿈치를 더욱 당겨서 여기서 억지로 머리를 내리는 동작은 오히려 등의 윗부분과 목에 부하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배와 허벅지가 마주하듯이. 자, 한쪽 발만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른발을 올리시고 잡아서 동일하게 똑같이 허리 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상태로 팔꿈치 구부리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도구를 이용할 때 장점은 좀 더 강한 자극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혼자서 할 때는 아파서 못 잡았던 거를 이렇게 기구를 이용하면은 좀 더 자극을 강하게 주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발 똑같이 걸어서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꿈치 구부려서 배꼽과 허벅지가 만나듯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바로 다시 쉬고. 자, 이번엔 똑같이 왼쪽 발에 거실 거예요.
걸어서 무릎이 펴진 상태로 최대한 높게 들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가볍게 들어서 안 당기시죠? 그럼 좀 더 당길 때는 이걸 높게 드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자연스럽게 구부려서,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지금 왼발을 들었으니까 오른손으로 두 개를 같이 잡으세요. 잡아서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되는 왼손은 뒤에다 짚고 허리 트위스트까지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리시고, 네, 명치 쪽으로. 자, 몸에 바깥으로 가시면 안 되고, 안쪽이나 바깥으로 가면 안 되고, 명치에 가깝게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바로. 자, 반대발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각선 손으로 잡고 안쪽으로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 뒤에다 짚고 트위스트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지금 앉아서 했던 동작들은 누워서도 동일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워서 똑같이 보이시나요? 자, 먼저 만세부터 기지개 발등을 펴시고 허리를 자연스럽게 들어 올리면서 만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무릎을 구부리셔서 발을 거실게요. 걸고 이 상태에서 무릎을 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까 앉아서 한 동작하고 동일하고 비슷한데 여기서 좀 더 당길 수도 있고 아니면 대각선 손으로 아까처럼 대각선으로 당겨주시면 좀 더 강한 자극이 됩니다. 마찬가지 구부려서 발이 명치 쪽으로 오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치 쪽으로 안 오시는 분들은 저처럼 뒤꿈치가 배꼽에 닿는 느낌으로 이렇게 당기셔도 좋습니다. 반대발.
자, 보시고 무릎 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구부려서 뒤꿈치, 명치 또는 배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빼고. 자, 다음 동작은 엎드려서 진행을 할게요. 엎드려서. 자, 요거는 등 뒤쪽, 이 척추 쪽에 굉장히 무리가 많이 가는데, 보통 사람은 등 뒤쪽이 튼튼해야지 몸이 건강하다고 하거든요. 난이도가 좀 있으니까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가 준비 자세예요. 준비 자세. 자, 여기서 이거를 자신의 쇄골에 닿는 느낌으로, 쇄골 또는 가슴의 상부분에 닿는 느낌으로 오시는데, 여기서 자연스럽게 상체만 들어서 멈춰서 가볍게 멈추시고 제자리. 갈 때 탕, 탕 튕겨서 안 되고 지그시 당기는 느낌으로 지그시 멈췄다가 제자리. 제자리 갔을 때는 최대한 몸을 힘을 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10개만 시작할게요. 10개 준비. 자, 하나, 둘, 셋, 제자리. 둘, 둘, 셋, 제자리. 셋, 둘, 셋, 제자리. 넷, 둘, 셋, 제자리. 다섯, 둘, 셋, 제자리. 여섯, 둘, 셋, 제자리. 일곱, 둘, 셋, 제자리. 여덟, 둘, 셋, 제자리. 아홉, 둘, 셋, 제자리. 마지막 열, 둘, 셋, 제자리. 힘 빼시고.
자, 오늘은 이렇게 수건을 이용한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좀 더 다양한 운동법들이 있어요. 근데 너무 한 번에 많이 하면은 무리가 될 수 있으니까 오늘은 이 정도로 하도록 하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은 제가 좀 더 다양한 도구들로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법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